자, 원자력 계통이란 바로 이 부분을 확인하면 되고요. 자, 방사능 농도는 자, 여기서 이렇게. 아, 도대체가 학교 졸업한 지가 언젠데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해야 하는지 원. 끝이 없구나, 정말. 와! 아, 아, 죄송합니다. 뭐야, 저분은?
수업 잘 듣고 있니, 나신입?
어, 서정 선배님? <laughs> 네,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그런데 누구예요, 저분은?
KINS 규제검사원 중 트리플보드 보유자 김사부야.
검사원증 트리플 보드요? 그게 뭐예요?
원자력안전법, 원자력시설 등의 방호 및 방사능 방재대책법 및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에 따라 검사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은 검사 업무 경력, 검사원 교육 및 평가에 따라 원자력 검사원증을 발급받게 되어 있지. 궁금하면 더 알려줄까? 우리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원자력안전위원회로부터 원자력시설의 검사 업무를 위탁받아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가동 중이거나 건설 중인 모든 원자력시설에 대하여 부지 선정부터 해체까지의 전 과정에 걸쳐 안전규제 활동을 담당하고 있지.
우와, 이런 일을 전부 다 한다고요?
<laughs> 이것뿐만이 아니야. 검사원들은 이 외에도 원자력 시설들에 대해 원자력 사업자의 인허가 및 인허가 변경 신청 서류가 관련 법령과 기술 기준에 적합한지를 평가하는 안전심사 업무도 하고 있지. 특별히 네가 본 김사부는 무엇보다 낭만이 있는 검사원이지.
아, 이 와중에 낭만이라니 무슨 낭만 말이에요?
<laughs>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선배님.
우리가 원자력시설을 왜 규제하는지, 무엇 때문에 규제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포기하지 마라. 그 질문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의 낭만도 끝이 나는 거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검사원들은 오늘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